반갑습니다. 오늘은 싸이닉솔루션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지컬 AI의 필수 핵심인 센서 반도체 양산에 임박했다는 그런 소식이 나왔죠. 인간 감각을 대체하는 핵심적인 기술입니다. 그래서 physical AI 관련주들은 계속 좀 주목을 해야 돼요. 글로벌 파운드리 전문 업체 및 기술 파트너들과 이제 value chain 선도 핵심 기업으로 도약을 해 나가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상장한 지는 얼마 안 됐거든요. 그런데 본격적으로 크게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많으니까 지금부터는 집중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서 어떤 기업인지 어떻게 대응할지 상세하게 다 풀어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할 텔레그램이 있습니다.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 실시간으로 추천하고 또 대응해 드리면서 수익을 남겨가는 그런 채널이니까 투자하실 때 굉장히 도움이 좀 많이 될 겁니다. 적극적으로 잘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싸이닉 솔루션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릴 거고, 그 전에 이제 종목 추천을 좀 해드리고 있죠. 그래서 얼마 전에 이제 추천해드렸던 종목들은 중간 점검 차원에서 몇 종목 간단하게 살펴보고, 그 다음에 새롭게 종목 추천도 좀 해드릴 테니까 관심 종목에 등록을 해놓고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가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대로만 대응하시면 적지 않은 수익을 챙겨가실 수가 있을 거예요. 텔레그램에서는 실시간으로 다 대응을 해드리게 됩니다. 그렇게 이제 손발 맞춰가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싸이닉 솔루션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얼마 전에 추천해드렸던 종목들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이거는 삼성전자죠. 우리가 이어서 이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굉장히 좋은 상승 흐름을 이어가고 있죠. 그리고 신고가를 계속 이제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에서는 이제 정리할 이유가 없습니다. 계속 이제 끌고 가면 돼요. 일단은 뭐 22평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되거든요. 계속 올라가더라도. 그래서 22평선을 타고 움직일 가능성이 많으니까 그 기준으로 일단 살펴보시고 22평선 이탈했을 때는 저희가 또 매도를 할지 좀 더 지켜볼지 그때 가서 다시 한번 더 판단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지고 계신 분들은 계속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종목은 포스코 DX입니다. 예전에 이어서 한번 말씀을 드렸었고 한번 상승이 나왔죠. 최근에는 이어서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잠시 빠지긴 했지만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448선을 재차 이제 돌파한 형국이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 가지고 계신 분들은 계속 이제 지켜보시면 되고, 신규 매수적인 관점에서도 지금부터는 좀 더 집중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448선 위에서 어떻게 자리 잡는지에 따라서 추가 매수 기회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기회가 나오면 다시 이제 여러분들이 알려드릴 테니까 뭐 준비 좀 하고 계시고 평소에도 좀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맥점이 나왔을 때 바로 이제 알려드리게 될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매수해서 가지고 계신 분들은 좀 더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종목은 BHI죠. 앞으로 크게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가 이제 텔레그램에서 추천해드렸던 자리가 바로 이 자리였죠. 장기 이평선 이탈했다 올라가는 자리였거든요. 이것도 장기 이평선 이탈했다 올라가니까 그때부터 크게 상승이 나왔죠. 오늘 같은 경우는 5.6%까지 상승이 나왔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상승 추세로 돌아설 가능성이 많으니까 집중해서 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거는 좀 더 올라왔으면 좋겠어요. 올라왔을 때 그때 다시 이제 추가 매수 기회를 찾아가도록 할게요. 만약에 여기서 이제 정리를 못하고 지금 가지고 계신 분들은 계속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종목은 유진 로봇입니다. 우리가 이어서 이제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크게 상승이 나왔다가 빠졌는데 빠질 때도 거래가 거의 없죠. 근데 이거 자체가 이 앞에 매물을 다 소화를 해가는 굉장히 강력한 세력의 흔적이거든요. 보통 이렇게 이제 흘러내립니다. 세력이 개입이 안 되고 의도를 안 가졌을 때는. 근데 112평선 위에서 굉장히 자리를 잘 지켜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이어서 한번 말씀을 드렸던 거고, 최근에 이제 빠졌지만 오늘 6.3%까지 반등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가지고 계신 분들은 계속 22평선 기준으로 대응을 해 가시면 되고, 원래는 5, 2평선 이탈할 때 이제 정리를 했어야 됩니다. 근데 혹시나 이제 가지고 계신 분들은 좀 더 지켜보시고 매수적인 측면에서 이 위에 조금만 어떻게 자리 잡는지 확인하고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내일이라도 바로 급등 흐름이 나올 수 있으니까 준비는 좀 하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계속 체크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 종목은 이구산업입니다. 예전엔 텔레그램에서 이어서 이제 말씀을 드렸었고, 최근에 영상에서는 이어서 이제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바로 급등 흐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다른 차트도 좀 같이 한번 볼게요. 다른 차트를 같이 한번 보면은 지금 현재 이 세력선을 돌파하고 이 세력선에 이제 터치한 상황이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한번 조정을 줄 가능성이 많습니다. 올라가더라도 조정을 줄 가능성이 있으니까 언제든지 수익을 챙기겠다는 그런 준비를 좀 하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대응하기 어렵다, 계속 이 주식에 대해서 쳐다보면서 실시간으로 체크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적당하게 수익을 챙기는 것도 나쁜 선택이 아닙니다. 올라가더라도 반드시 눌러주게 돼 있을 거예요. 저희가 이걸 좀 더 집중적으로 실시간으로 체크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현대무벡스죠. 우리 어디서 말씀을 드렸습니까? 여기서 이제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나서 이제 계속 급등 흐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거는 얼마 전에도 계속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5, 2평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돼요. 5, 2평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계속 끌고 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22평선을 기준으로 하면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타고 올라갈 가능성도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바로 슈팅이 나온다, 지금 이 자리에서, 그러면은 일단은 바로 수익을 챙기는 게 좋아요. 5, 2평선 이탈하지 않더라도. 왜냐하면은 올라가면 22평선하고 단기간에 이결을 벌리기 때문에 올라갔다 반드시 이렇게 꼬리 달리고 내려오든 아니면 이제 음봉으로 떨어지든 한번 조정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22평선하고 이결을 좁히는 데가 있어서 굉장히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렇게 갑자기 떨어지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으니까 지금부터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더 신경 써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천천히 올라가면서 22평선을 끌어올려 올라왔을 때는 그냥 계속 지켜보면 됩니다. 계속 계속 상황을 보면서 계속 대응을 좀 해드릴게요. 자, 이제 종목 추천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명신산업입니다. 이건 사실상 완전한 바닥권에 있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올라가게 되면 단기간에 급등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전고점까지도 한 150%까지 순식간에 올라갈 가능성도 있는 종목이니까 집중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여기서부터 계속 바로 이제 올라가기보다는 한번 올라갔다가 여기서 좀 흔들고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계속 가져갈지 짧게 묶고 나중에 다시 매수 기회를 찾아갈지는 앞으로 어떤 파동을 그릴지에 따라서 우리가 달리 판단하게 될 거예요. 어쨌든 지금부터는 매수적인 측면에서 반드시 살펴봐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저희도 이제 실시간으로 계속 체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은 한화시스템이죠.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입니다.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왔고 그 세력이 나간 흔적이 전혀 보이지가 않거든요. 최근에 이 흐름을 좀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112이평선을 이탈했죠. 그리고 이제 다시 이제 끌어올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다른 채널에서 영상으로도 분석을 내드렸지만 이것을 이렇게 이탈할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그랬죠. 어떤 식으로도 반등 흐름이 나올 텐데 반등 흐름이 나오면 1차적으로는 112 이평선까지 보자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터치하고 이제 내려와서 다시 이제 반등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이때는 이제 돌파하는 경우가 많죠. 왜냐하면 여기서 이제 앞에 매물을 1차적으로 소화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오늘 살짝 양봉으로 돌아섰는데 지금부터 이제 매수적인 관점에서 계속 좀 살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5 이평선 밑에 있으니까 5 이평선 위로 올라오는 거 확인하고 이제 들어가는 게 좀 좋을 것 같고, 일시적으로는 이렇게 22평선 언저리까지 조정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흐름을 보면서 추가 매수 기회가 나왔을 때 바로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단기간에 크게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이와 관련해서 좀 비교해서 봐야 되는 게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입니다. 이거 보면 단기간에 크게 상승이 나왔던 구간이 바로 이 구간이죠. 그래서 장기 이평선 112 이평선 이탈했다 올라가면서 이제 크게 상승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 한화 시스템은 지금 바로 이 구간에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집중해서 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이 종목은 카카오인데 계속 봐야 됩니다. 카카오는 카카오 전체 차트를 보면은 사실상 이제 완전한 바닥권에서 추세를 전환을 시키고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물량이 굉장히 잘 들어왔죠. 이 종목 이렇게 내려갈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봐야 돼요. 어떤 식으로든 자리 잡고 일단 전고점까지는 무난하게 갈 것 같습니다. 시간의 문제일 뿐이에요. 그래서 비중을 좀 많이 실어서 가야 될 분들은 조금씩 조금씩 모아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오늘 한 5.3%까지 상승이 나왔죠. 그래서 여기 위에서 어떻게 자리 잡느냐에 따라서 이제 본격적으로 상승 추세로 돌아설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내일부터 계속 이제 집중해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단기간에 이제 급등이 나온다 그러면 눌러주게 될 겁니다. 아니면 이런 식으로 나왔을 때는 우리가 이런 자리에서 매수해서 계속 끌고 갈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급등 흐름이 나온다, 적당히 수익을 챙기고 밑에서 다시 매수 기회를 찾아가는 게 좀 유리할 수는 있습니다. 어떤 흐름이 나오든지 저희가 이제 실시간으로 계속 체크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반드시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종목은 누보입니다. 누보. 이것도 이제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사실상 이제 바닥권에서 전체적인 추세가 전환되는 그런 구간이죠. 얼마 전에 이어서 한번 말씀을 드리긴 했습니다. 짧게 상승이 나왔다가 이제 빠졌는데 다시 매수 기회가 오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3.4%까지 오늘 상승이 나왔는데 이 종목이 만약에 이렇게 위로 올라오면, 장기 이평선 위로 올라오면 이제는 이제 이 정도의 상승이 아니라 훨씬 더 큰 상승이 나오게 될 겁니다. 지금부터 집중해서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종목은 누보입니다. 누보. 그 다음에 이제 살펴봐야 되는 게 포스코 엠텍입니다. 사실 포스코 그룹주들은 계속 관심을 가지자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었던 그런 상황이죠. 포스코 엠텍이 이제 매수 맥점이 좀 애매해서 말씀을 못 드렸었는데 지금부터는 좀 관심을 좀 많이 가지셔야 될 것 같아요. 448에서 이탈했다 이제 다시 올리고 있거든요. 이렇게 추세를 타고 올라가고 있고, 그래서 이런 경우 갑자기 이제 급등 흐름이 나올 수 있으니까 계속 체크해서 좀 보시고, 설사 이 종목 이렇게 빠진다고 하더라도 전혀 염려되는 부분이 아닙니다. 혹시 우리가 원치 않는 흐름이 나와서 이렇게 빠진다. 그럼 만약에 가지고 계신 분들은 요 밑에서 다시 우리가 물타기를 하면 돼요. 그럼 평단가를 낮춰서 좀 더 끌고 갈 수 있습니다. 그럼 수익을 좀 더 극대화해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포스코 그룹주들은 계속 관심을 가지고 좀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추천해드렸던 그리고 설명해드렸던 종목들 종목명을 저희들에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해당 종목에 대해서 매도 맥점, 매수 맥점 정확하게 짚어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주방에 있는 종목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별도로 주주방에도 함께 초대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가지고 계시거나 신규 매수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주주방이 도움이 좀 많이 될 겁니다. 그리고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제 텔레그램 채널에 초대해 드릴 텐데, 여기서 이제 추천주를 훨씬 더 많이 드리고 있죠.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뭐 여력이 되신다면 뭐 가지고 계신 종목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으로도 적극적으로 수익을 남겨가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에 들어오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문자로 추천주를 드리게 될 겁니다. 어차피 이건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께서 편안하게 생각하시고 이용하시면 돼요. 구별해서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텔레그램 채널에서 다시 뵙도록 할게요. 자, 싸이닉솔루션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은 사실상 이제 바닥을 만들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살짝 이제 저점을 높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리고 여기서부터 중간중간에 거래가 이제 굉장히 잘 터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매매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이평선을 기준으로 했을 때 빠졌다 올라가는 자리는 굉장히 좋은 자리예요. 매수적인 측면에서 반드시 살펴봐야 되거든요. 지난 과정을 보면 22평선 올라올 때 한번 수익을 줬죠. 그리고 여기서도 빠졌다 이제 다시 올라가면서 한번 수익을 줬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빠졌다 올라가면서 수익을 줬죠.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지금 이제 112평선과 22평선 다 이탈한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요 위로 올라오기만 하면 한 번은 급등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뭐 적지 않은 수익을 줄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일단은 이제 수렴도 좀 많이 되어가고 있는 과정으로 이제 보여지거든요. 일단 이 하락 추세를 좀 꺼보겠습니다. 이 하락 추세가 이제 별것 아닌 것처럼 느끼기가 쉬워요, 여러분들께서는. 왜냐하면 이제 주식 공부를 하다 보면 가장 먼저 배우는 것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여러 가지 이제 맥점을 찾아갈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니까 이런 부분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상승이 나오면 한 이 범위 내에서 1차적으로 상승이 나오게 될 겁니다. 그러고 나서 좀 눌러주고 이거 돌파하면서 이제 크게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올라간다라고 생각하기는 약간 무리가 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제 다양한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올라오게 되면 일단은 이까지 1차적으로 생각을 하되 만약 돌파하면 이제 계속 끌고 가겠죠. 그렇지 않으면 적당하게 수익을 챙기고 그 다음에 눌러줬을 때 다시 반등 흐름이 나오는 거 확인하고 이제 공략을 하면은 여기서는 이제 돌파해서 올라갈 가능성이 훨씬 더 많거든요. 그럼 길게 끌고 가서 수익을 좀 챙길 수 있습니다. 근데 잦은 매매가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올라왔을 때 매매해서 이 112 이평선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 생각하고 계속 끌고 가도 하나의 선택이 될 수 있어요. 이 종목은 사실상 이 저점을 이탈해서 내려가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 그런 흐름 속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안전하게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으로 보여지거든요. 단지 아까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요 위에 올라왔을 때 그때만 이제 매매적인 관점에서 집중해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반드시 우리에게 충분한 수익을 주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건 실시간으로 계속 체크하고 대응을 하면서 잡아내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저희가 싸이닉 솔루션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다 대응을 해드리고 또 문자로도 다 관련된 정보도 좀 드리고 있죠. 그리고 이거는 이제 주주방이 별도로 있습니다. 주주방에도 함께 초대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가지고 계시거나 신규 매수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주주방을 잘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 초대해 드릴 테니까 함께 하시고, 이거 이제 추천주를 훨씬 더 많이 드리고 있죠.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싸이닉솔루션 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으로도 적극적으로 수익을 남겨가시면 돼요. 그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에 들어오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문자로 추천주를 드리게 될 겁니다. 어차피 이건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어요. 그 대신 여러분들께 부탁드리는 게 구독이니까 구독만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해 주시고 구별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관련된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서로가 손발만 잘 맞춰가면 될 것 같아요. 이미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시니까 조금은 편안하게 생각하시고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텔레그램에서 다시 뵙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한 텔레그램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뭐 투자할 때 우리가 그때그때 기민하게 알아야 될 내용이 있는가 하면 시간을 두고 반복적으로 체크해 가야 될 그런 내용들도 있죠. 그런 것들을 매일 핵심 투자 정보 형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업데이트해서 제공을 해드리게 될 겁니다. 그 테마별로도 자료를 정리해서 제공을 해드리게 되는데 돈이 몰리는 테마들이 있거든요. 왜 이 테마가 유망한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을 좀 드릴 거고, 또 무엇보다도 그 테마 중에서도 우리가 반드시 살펴봐야 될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들 위주로 정리해서 좀 드리게 되는데, 여기서 언급해드린 종목 위주로만 여러분들께서 공략하셔도 적지 않은 수익을 남길 수가 있을 거예요. 사실 이 두 가지만 잘 활용하셔도 여러분들께서 투자하는데 전혀 어렵지가 않을 겁니다. 많은 분들이 적극적으로 이용하셔서 좋은 결과를 내고 있으니까 잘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무엇보다도 또 직접적으로 해드리는 게 바로 종목 추천이죠. 단기, 스윙, 중장기, 세력 매집주 이렇게 구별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맥점이 다 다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평소에 선호하는 매매 패턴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돼요. 근데 단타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이제 전업 투자자들만 좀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단타는 이제 직장인들에게는 태생적으로 적합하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변동성이 큰 자리에서 잘못 들어가면은 대응을 그때그때 바로 못하면 직장인들 큰 손실을 또 안고 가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전업 투자자들만 좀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뭐 스윙이라든지 중장기 세력 매집주는 직장인들이 얼마든지 따라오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직장인들 위주로 좀 저희가 종목 추천은 좀 더 집중적으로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종목 대응은 다 해드리고 있는 거고, 영상에서 분석해드렸던 종목이라든지 또 기본적으로 살펴봐야 될 종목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도 계속 체크해서 알려드리게 될 겁니다. 그리고 각종 기법 자료라든지 교육용 영상도 때에 따라서 이제 만들어 드립니다. 그리고 전자책이라든지 검색기도 계속 업데이트 되는 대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게 되는데, 사실은 이거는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같이 성장해 가기 위해서 해드리는 것도 있고, 또 서로가 손발을 잘 맞추기 위해서라도 그렇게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좋은 기법을 여러분들에게 다 알려드리고 그렇게 하더라도 여러분들께서 직접 매매를 안 해보면 그게 별로 의미가 없어요. 옆에서 운전을 아무리 가르쳐줘도 당사자가 직접 운전을 하지 않으면 운전을 배울 수 없는 것과 똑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게, 저희가 이렇게 기법을 알려드리고 또 종목 추천도 계속 해드리잖아요.
그러면 소액으로 매매를 좀 많이 해보셔야 돼요. 그리고 그러다 보면은 저희 이제 기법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지거든요. 그러면 확신이 들겠죠. 또 확신이 들다 보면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손발이 맞아지게 됩니다. 저희가 이제 추천해 드릴 때 왜 이 종목이 좋은지 안 좋은지 여러분들께서 바로 아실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비중을 좀 늘려서 그때부터 좀 따라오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처음에는 비중을 좀 줄여서 좀 소액으로 좀 따라오시고 나중에 신뢰가 된다고 생각이 들고 여러분들 나름의 학습이 되었다고 생각이 들었을 때 그때 이제 비중을 늘려서 따라오시는 게 순서에 맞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는 여러분들의 저희 능력을 계속 증명을 해 가야 되고 여러분들은 저희들을 끊임없이 검증을 해 가야 되죠. 이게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본질적인 관계거든요. 이 관계가 무너지면 여러분들하고 저희들하고 아름다운 인연도 당연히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끊임없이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내드려야 되고 또 수익을 내어드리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돼요. 그 과정을 이 텔레그램에서 또 함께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들어오셔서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고 신뢰가 된다라고 생각이 들었을 때 그때 이제 비중을 늘려서 따라오셔도 전혀 늦지 않을 거예요. 그때부터 정말 재밌는 투자가 이루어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일단 들어오셔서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